자, 드디어 킹피스가 업데이트 떡밥을 올렸습니다. 자, 업데이트 soon 이렇게 해놓고서는, 자, 지금 스포일러 보시면은, 자, 이렇게 사진이 하나 올라왔는데 바닷속에 어, 상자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고, 이 일 번에 있는 게 뭔지는 모르는 것 같고, 일단 세 번째 거는 신규 검이겠죠. 신규 검이 나오는 것 같고, 이 바닷속에서 뭘 잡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저 밑에 또 떡밥 영상이 하나 올라왔거든요. 자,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해왕 나침반하고 요 초-, 이상한 뭐야, 초록색? 노란색인가? 이상한 나침반이 하나 또 있습니다. 일단 제가 봤을 땐 이거는 크라켄을 잡는, 어, 나침반인 것 같고요. 자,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신규검 캔디케인, 어, 제 예상이 맞았죠. 약간 손잡이 부분만 캔디인 것 같고, 여기 밑에 쪽은 칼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신규 검으로는 캔디케인이 나오는 것 같고, 아마도 급피의 크라켄처럼 약간 비슷하게 이런 모습으로 약간 나올 것 같고, 제 예상으로는 여기 바닷속에 들어가서 보스를 잡는 것 같은데, 아마도 그 물방울 같은 게 있죠. 원작에서도 루피가 물방울을 쓰고, 어, 물속으로 내려갔으니까 아마도 그렇게 해가지고, 어, 뭐 보스를 잡는다던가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킹피스 업데이트 날짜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바로 어제죠. 한마디로 지금 버그 수정은 대부분 끝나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킹피스가 드디어 업데이트를 곧 하려나 봅니다. 자, 그러면은 업데이트 기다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윌바.